결혼 이십 년 차 마흔팔 세에 낳은 늦둥이 남편이 한 일은? 결혼 이십 년 차 마흔여덟 배 나이에 찾아온 늦둥이. 큰아들은 이미 대학생, 둘째는 고등학생. 이제 손이 떨어질 나이에 다시 갓난아기를 안게 됐습니다. 남편은
이번엔 내가 도울게.
라며 자신만만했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출산 후 삼 주. 저는 하루 평균 이 시간만 잤습니다. 밤수유, 기저귀, 배앓이. 마흔여덟 배 몸은 스물여덟 대와 달랐습니다. 허리와 무릎이 너무 아팠죠. 그런데 남편이 하는 일은 아이 사진 찍기. 그것도 에스엔에스에 올릴 아빠 육아 인증샷만. 저는 남편에게 부탁했습니다. 밤에 한 번만 아기 봐줄 수 있어? 남편의 대답.
나 내일 중요한 회의 있어. 당신이 더 잘하잖아.
출산 후 네 개월. 결정적인 날이었습니다. 아이 예방접종 날 병원으로 가는 길에 갑자기 눈앞이 흐려지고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. 저는 그대로 주저앉았습니다. 주변 사람들이 달려와. 괜찮으세요? 백십구 부를까요? 저는 떨리는 손으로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받지 않았습니다. 여섯 번째에 온 건 전화가 아니라 문자였습니다.
골프 중 끝나고 연락.
그 순간 뭔가가 완전히 끊어진 느낌이었습니다. 저녁 팔 시 남편이 골프 가방을 들고 들어왔습니다. 씻지도 않은 채 소파에 앉더니 티비를 켰습니다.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. 나 이제 못 살 것 같아. 남편이 놀라며 물었습니다.
왜? 무슨 일 있어?
오늘 병원 가다가 쓰러질 뻔했어. 당신한테 여섯 번 전화했어.
아, 미안. 골프 치고 있어서.
미안으로 되는 게 아니야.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. 당신은 아빠가 아니야. 그냥 사진 찍는 사람이야. 남편의 얼굴이 굳었습니다.
뭐? 내가 돈 벌어오잖아. 그것도 육아야.
돈 버는 건 부양이지 육아가 아니야. 나는 당신한테 함께를 원했어. 저는 거실을 나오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. 큰아들 키울 때도 둘째 키울 때도 혼자였어. 이번에도 똑같네. 문을 닫았습니다. 그날 밤 남편은 처음으로 아기방에 들어갔습니다. 새벽 이 시쯤 아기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리고 남편의 낮고 떨리는 목소리.
아빠가 미안해. 엄마한테 너무 못했지.
문 밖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눈물이 났습니다. 다음 날 아침, 남편이 회사에 육아휴직을 신청했습니다. 처음 일주일은 서툴렀습니다. 기저귀도 제대로 못 채우고 분유 온도도 틀렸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말했습니다.
미안해. 진짜 몰랐어. 이게 이렇게 힘든 건지.
늦둥이는 우리에게 늦게 찾아왔지만 그 아이 덕분에 우리는 진짜 부부가 무엇인지 배웠습니다. 앞으로도 변화해가며 잘 살 수 있겠죠? 응원해주세요.